나는 이승만입니다. 미국 와싱턴에서 해내 해외에 산재한 우리 이천삼백만 동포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부 이승만. 오늘은 임시정부 초대 대통령 어, 이런 제목으로 어, 먼저 임시정부 대통령 추대에 관한 내용을 가지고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삼일운동이 일어났지요. 십 년 세월 동안 나라를 잃고 일제의 핍박을 받아온 우리 민족은 독립을 향한 열망을 뿜어냈습니다. 삼일운동은 평화적인 시위였습니다. 민족대표 삼십삼 인의 지시사항 마지막은 비폭력을 당부한 것이었습니다. 비폭력 무저항주의로 세계적으로 명성을 얻은 지도자는 인도의 간디였죠. 그런데 삼일운동은 간디가 유사한 운동을 일으키기 삼 년 전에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삼일운동은 우리 민족이 얼마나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인가를 보여주는 선각적인 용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약소국의 용기 있는 저항에 세계 양심들은 찬사를 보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사월 육일자 로스앤젤레스 타임스는 생명의 존엄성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이들의 독립선언은 우리의 독립선언에 버금가는 것이었다. 이것은 광야에서 외치는 선지자의 목소리다. 신의 가호로 미친 세상이 걸음을 멈추고 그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기를. 이런 내용이었는데, 그러나 미친 세상은 걸음을 멈추지도 않았고 약소민족의 절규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습니다. 평화적인 시위였는데도 불구하고 일제는 무자비한 폭력으로 대응했습니다. 당시 조선 전체 인구 천칠백이십팔만 팔천구백팔십구 명 중에서 무려 팔십삼만 천육백육십칠 명이 체포됐습니다.
우리 한국 독립운동사에 관한 여러 가지 책과 연구 볼 때마다 아, 제가 한탄하는 바는 이 특히 삼일운동에 관해서 삼일운동을 기획하고 어, 추진하고 이를 어, 운동 내내 만세운동 내내 이를 체크하고 그러면서 임시정부를 수립하고, 이 과정에 가장 중요한 주인공은 이승만 박사였습니다. 하와이 망명하에 있는 이승만 박사가 지대한 결정적인 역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 사학계는 어쩌면 그렇게도 단 한 번도 이승만이라는 이름을 거론조차 안 합니다. 진실을 이야기하자면은 삼일운동이 왜 일어났습니까? 계기는 윌슨 대통령의 민족자결주의 선언이죠. 천구백십팔 년 세계 일 차 대전 막바지에, 자, 이제 전쟁이 끝나면은 전후 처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하여 윌슨 대통령이 미국 국회에서 연두교서를 발표해요. 천구백십팔 년 일월에. 그때 많은 대책 중에 어, 십사 개 항목인데 거기에 민족 자결주의가 들어갑니다. 이거는 어, 식민지 약소민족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원칙이죠. 민족 자결주의에 입각한 어, 약소민족의 독립. 이거는 바로 이승만 음, 박사가 프린스턴 대학에 유학했을 때 당시 대학 총장이던 윌슨 총장과 함께 자주 논의하던 아주 중요한 세계적인 테마죠. 이승만은 일본에 에, 합병당한 어, 조선, 우리나라를 독립시켜야 할 준비와 운동을 하는 중인데, 이승만이 주로는 미국이 하루빨리 약소민족을 해방시켜달라, 약소민족 해방론입니다. 여기에 두 사람이 의기투합하죠. 그리고 윌슨은 곧 어, 총장을 그만두고 뉴저지 주지사를 거쳐서 민주당 대통령이 되죠. 당시 조선반도에서도 윌슨 어, 민족자결주의 선언을 보고 때가 왔구나, 우리도 뭔가 해야 되겠다 라고 벼르는 어, 사람들이 많이 생겨났죠. 실제로 이승만이 어떻게 이들을 어, 지도했는지에 대한 증언을 남긴 책들이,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인촌 김성수예요. 당시 중앙학교 교장입니다. 나이가 스물여덟 살.
이 중앙학교 어, 그룹 송진우, 현상윤 뭐 이런 인천의 이 형제 같고 친구 같은 에, 그런 동지들이죠. 이들이 중앙학교 숙직실에서 만나기만 하면 우리도 뭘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걱정만 하던 차인데 십이월 달, 천구백십팔 년 십이월이죠. 겨울에 문득 이승만의 밀사가 나타나요. 김성수 책에, 회고록에 밀사라고 표현이 됩니다. 밀사가 나타나서 이승만이 쓴 이 편지, 밀서를 품에서 꺼내가지고 전해줍니다. 거기에 뭐라고 써 있느냐? 전 세계 약소민족들이 지금 다 들고 일어나는데 우리 조선이, 대한이 다른 민족보다 더 강하게 분명히 조선 독립의 뜻을 어, 열강에 전해야 된다. 서둘러서 만세 궐기 운동을 벌여라. 이런 밀서예요. 그걸 보고 김성수, 송진우, 현상윤 이 세 사람이 결심을 했다. 그렇게 터진 것이 어, 고종의 장례식 날 삼월 일일 삼일운동이죠. 파고다공원에서는 청년들이 독립선언서를 읽고, 태화관에서는 삼십삼 인이 독립선언서를 읽고, 이렇게 시작된 삼일운동인데, 보통 책에도 교과서도 민족대표 삼십삼 인만 얘기해요. 이 삼십삼 인이 결성되기까지의 과정에 관여했던 사람들은 일체 거론을 안 하죠. 그런데 이 국내에서보다 그러는 와중에 이월 팔일 도쿄 유학생들이 먼저 이팔 독립선언을 합니다. 이 도쿄 유학생들이 왜 먼저 하느냐? 이것도 이승만의 힘입니다. 전부 이승만이 한 거냐라고 놀라시겠는데 사실이 그래요. 도쿄 유학생들 단체는 중심이 도쿄에 있는 조선 와이엠씨에이입니다. 조선 와이엠씨에이를 누가 만들었느냐? 이승만이 만들었어요. 언제 만들었느냐?
이승만이 미국 유학 끝내고 어, 박사가 돼서 국내로 들어와서 조선 종로에 있는 어, 조선 와이엠씨에이 거기 학감으로서 이상재와 함께 조선에 있는 전국 교회 기독교 청년, 청년회 와이엠씨에이를 조직하죠. 그리고 백오인 사건 때문에 일본 어, 총독 경찰이 주범이 이승만이다 쫓겨서 망명을 하죠. 망명을 할 때 일본에 들러서 이승만이 한 일이 무엇이냐? 갈기갈기 찢어져 흩어져 있는 일본 유학생들을 단합시킨 거예요. 모여서 무엇을 만들었느냐? 일본 주재 조선 와이엠씨에이를 결성합니다. 망명하는데 미국으로 가야 되는데 가는 도중에 일본에 들러서 그 일부터 하고 가요. 그래서 이 학생들이 그때부터 하와이에서 이승만이 발행하는 그 태평양 잡지 이거를 계속 들여다가 독립운동 학습을 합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십이 년에 이승만이 미국으로 망명했고 삼일운동은 십구 년에 났으니까 칠 년이죠. 그 칠 년 동안 일본의 유학생들이 이승만의 교육을 받는 거죠. 잡지를 통해서. 그 결과가 어, 우리가 먼저 하자 하는데 그, 그 계기도 있어요. 일본 유학생들이 윌슨의 민족 자결주의, 이건 우리 이승만 박사 주장이다. 즉각 들고 일어나는 거죠. 그때 어, 이승만이 보낸 밀서와 밀사들이 중국에서 동경으로 본국으로 어, 이미 조직되어 있는 그 독립운동 지하 조직이라고 그럴까요? 이 관계는 또 이명신 여사가 써놓은 회고록에 자세히 나와요. 이명신이라는 분은 나중에 이승만 박사하고 같이 독립운동 하다가 해방 후 대한민국 정부 들어설 때에 이승만이 상공장관으로 임명하죠. 이명신을. 전주 근방에서 교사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어, 행상을 가장한 독립당원 지하조직이죠. 어느 날 행상이 이명신한테 왔는데 보니까 어, 그 짐 보따리에 삐라가 있어요. 틀림없이 이승만 삐라야.
그래서 어, 발설을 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이승만 얘기를 이름을 탁 꺼내니까 이 행상이 놀래가지고 자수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승만이 전국에 돌리는 그 비밀 삐라 그거를 왕창 내놓고 어, 만세운동 얘기를 하니까 그때 이명신이 없는 돈에 그거를 그 지역 교사들 모아가지고 인쇄하고 태극기 만들고 그래가지고 삼일 만세운동에 참여하게 된다는 이야기가 상세히 나옵니다.
네, 삼일운동 소식을 들은 이승만은 제일 먼저 미국의 국무부에 전보를 보냈습니다. 한국의 애국자들이 일본으로부터 탄압을 받지 않도록 미국이 나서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삼일운동은 이승만의 일생을 바꾸어 놓은 사건이었습니다. 삼일운동 이후 국내 여러 곳에 임시정부가 세워졌습니다. 그 중에서 정부의 요인 명단을 발표한 곳이 여섯 곳이나 되었습니다. 이승만은 여섯 곳 모두 최고위급 각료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당시 마흔다섯 살 전후에 그의 카리스마는 전민족적으로 퍼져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적인 활동을 펼쳤던 세 곳에서는 모두 최고 지도자였습니다. 이승만은 연해주 노령의 대한국민의회 국무총리, 상해 대한민국 임시정부 국무총리, 그리고 한성정부 집정관 총재로 추대됐습니다. 각 임시정부마다 체계와 규칙이 다르다 보니 국무총리, 집정관, 총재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렸지만은 그 모든 망명정부가 대통령으로서 받던 사람은 오직 이승만 뿐이었습니다. 한성, 노령, 상해 임시정부는 결국 하나로 합쳐서 통상 상해 임시정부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구월 상해 임정은 대한민국 임시정부로 세워져 임시대통령으로 이승만을 선출했습니다. 이승만은 하와이에서 배편으로 상해 임정 대통령으로 취임합니다. 여기서 배편을 했지만은 배의 짐칸, 그것도 시신처럼 관 속에 들어가 밀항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로써 이승만은 우리 민족과 정부의 대표자로 등장하게 됩니다.
임시정부 대통령 이승만의 첫 업무는 대한공화국 대통령 명의로 열강의 정부 수반들에게 외교관계 개설을 제안하는 공식 서한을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이승만은 그러고 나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했습니다.
상하이 임시정부 그러면은 우리 국사학계에서는 김구밖에 몰라요. 그러나 이 상하이 임시정부는 이승만 작품입니다. 삼일운동을 일으켜서 전 세계에 코리아 독립을 선포하고 거기에 따른 정부를 세우는데 이곳저곳에서 난립한 임시정부들을 통합한 통합 임시정부가 출범한 것이 구월이죠. 그 통합 임시정부는 어떤 정부였느냐? 서울에서, 당시 명칭은 한성입니다. 한성 임시정부, 그걸 그대로 옮겨다가 세운 것입니다. 저 우라지보스톡이나 아, 상하이나에서 미리 만들었던 임시정부, 그들은 그대로 흡수돼 버렸어요. 어떻게 흡수되느냐? 한성 임시정부가 만든 헌법과 한성 임시정부가 만든 정부 체제, 이걸 그대로 상하이로 가져갔기 때문에 이걸 중심으로 임시정부를 만들자, 이게 이승만의 주장입니다. 아무도 거기에 이의를 달 수가 없어요. 왜? 한성 임시정부만이 우리 어, 조선 반도 전국을 대표하는, 전국 일본이 십삼 도로 쪼개놓은 십삼 도 대표들이 모여서 세운 임시정부이기 때문에 국가적 민족적 정통성을 가진 유일한 임시정부였기 때문에 망명지에서 끼리끼리 몇 사람이 만든 임시정부가 아니고, 이거는 어, 전 조선 반도 국민들을, 당시 국민이 아니죠, 조선반도 한국인들을 어, 대표하는 어, 국가적 법률적 정통성 유일한 임시정부 때문에 아무도 어, 반발도 못하고 그대로 승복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삼일운동부터 임시정부까지 이 토탈 프로세스가 이승만이 기획하고 연출하고 이뤄낸 작품이란 말입니다. 이런 것들을, 이런 역사적인, 어, 중요한, 어, 사실을 학자들이 삼일운동이나 임시정부 다룰 때 어디에서도 언급을 안 해요. 이승만, 어, 죽이기죠. 그리, 그게 우리, 어, 이승만, 어, 사일구 하야 이후에 우리 학계의 비극입니다. 비극. 한성 임시정부를 중심으로 한다 해서 통합되기 전에 이미 사월 달에 이제 상하이, 사월 십일일 상하이 임시정부, 사월 이십삼일 서울 한성 임시정부 이렇게 설 때에 한성 임시정부 설립 사실을, 어, 정부 기록으로, 헌법이나 정부 구조나 기록으로 만들어서, 어, 하와이로 이승만한테 보냅니다. 누가? 이상재와 신흥우가. 한성 임시정부 설립은 이상재와 이승만의 합작품이에요. 국내 이상재, 하와이 이승만. 그, 어, 한성 임시정부가 설립됐다라는 것이 예, 하와이에 통보되기 전에 이미, 예, 이승만은, 어, 유명한 그 필라델피아 한인 대표, 어, 미국판 만세운동을 벌이죠. 그게 사월 십사, 십오, 십육일인데, 어, 삼일운동이 벌어지고 나서 이승만은 미국에서 이승만 자신이 주도하는, 실제로 자신이 주도하는 미국판, 어, 삼일운동, 미국판, 어, 독립선언 대회를 연 겁니다. 필라델피아 시내, 에, 리틀 시어터라는 극장에서 백오십여 명의, 에, 한국인, 재외 한국인 대표들을 총집합해가지고 이름이 The First Korean Congress예요. 제일의 한국의회야. 임시정부, 실제로 임시정부를 소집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의회를 소집한 거예요. 국민회의를. 그래서 거기서 여섯 개 결의문을 채택을 하는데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게 건국종지라고 이승만은 번역을 했어요. 우리말로는. 근데 영어로는, 어, 한국인의, 어, 목표와 이상, The Aims and the Aspirations of Koreans.
건국종지라고 번역했듯이 건국에 필요한 요지를 총정리한 문서입니다. 아주 귀중한 역사적 문서예요. 이것이 대한민국 헌법의 원본이에요. 거기에 다 나오죠. 어, 사십여 개 항목이 구체적으로 넘버링이 된 항목은 어, 이십구 번까지인가 있는데 거기 다 나옵니다. 대통령제, 국민의 의무교육 다 나오죠. 심지어 농지개혁도 거기 나옵니다. 그런 헌법을 어, 공포했던 어, 필라델피아 한인 국민회의, 그때 에, 통지를 받아요. 한성 임시정부 수립됐다. 그리고 어, 이승만은 집정관 총재. 집정관 총재란 명칭이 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당시는 그게 그런 호칭이 어, 국내에서 만들어졌는지 해외에서 어디 로마 집정제를 어, 참고했는지 그건 알 수가 없는데, 집정관 총재 그러니까 이승만은 즉각 그거를 집정관 총재, 이것은 the president, president, 대통령이다. 이승만은 이 한성 임시정부 어, 국호를 대한공화국이라고 붙였어요. 한성 임시정부라는 명칭은 없어요. 한성에서 서울에서 대한공화국을 설립했다, 수립했다. 대한공화국, Republic of Korea입니다. 영어로. 그래서 이승만은 그 한성에 에, 임시정부가 수립했다라는 그 문서를 받자, 통보를 받자마자 자기 에, 직함을 The President of Republic of Korea, 대한민국 대통령이다. 이런 명함을 만들고 포스터를 만들고 그래가지고 어, 미국을 비롯한 열강에 대한공화국 건국 사실을 다 통보하죠. 우리가 드디어 민주공화국이 탄생했노라. 도와달라. 동시에 일본 천황한테 최후 통첩을 보냅니다. 뭐라고? 조선반도에 민주공화국이 설립되었으니 즉시 일본은 완전 철수하라.